자, 이번 시간 이제 백, 아, 삼백오십팔 페이지 소화 약재를 이렇게 공부합니다. 자, 한 번만 더요. 소화의 사 대 원리가 뭐라고요? 냉각, 질식, 제거, 부촉매 소화가 이렇게 있습니다. 기타의 소화 원리는 네 가지를 우리, 우리가 지난 시간에 배웠죠. 유화, 희석, 피복, 방진소화 이렇게 네 가지를 배웠지. 자, 이번 시간에 이제 소화약재를 한번 보세요. 첫 번째, 물소화약재가 이렇게 나오죠. 물소화약재가 이렇게 나옵니다. 자, 이제 이 물소화약재를 한번 보게 되면요. 물소화약재의 요 성상을 한번 보자. 물이니까요. 가격이 싸다, 구하기 쉽다, 경제적이다, 그리고 비열이 크다, 기화열을 이용한 냉각소화단지 이렇게 나오지. 자, 그러면 물소화약재에서 이제 필요한 동을 한번 잡아봅시다. 당연한 거니까. 첫 번째는요, 반드시 명심해라. 기화열을 반드시 외워줘야 된다고 했습니다. 기화열이 얼마나 그랬습니까? 그렇지. 이게 수치가 굉장히 크다 그랬죠? 자, 오백삼십구 칼로리 per 뭐가 된다? 그램이 이렇게 됩니다. 자, 두 번째요. 융해열입니다. 융해열은 얼마라고요? 팔십 칼로리 per 뭐가 된다? 그램이 이렇게 된다. 그러니까요, 물이 수증기로 변할 때 흡수하는 열량은 얼마? 오백삼십구 칼로리 일 그램당. 융해열, 얼음이 물로 변할 때는요, 얼마를 흡수합니까? 그램당 팔십 칼로리를 흡수한다. 그러니까 물이 수증기로 변할 때 그만큼 많은 열을 흡수한다. 이렇게 봐줘야 되겠죠. 자, 현열이다. 온도를 높인 데 열을 빼앗아갑니다. 잠열이다. 기화열과 융해열이 이렇게 해당이 되겠죠. 자, 가장 중요한 거 한번 잡아보면요. 물이라고 하는 것은요, 가장 중요한 겁니다. 열 전도 계수가 크냐 작냐, 이 부분을 잘 보세요. 열 전도 계수, 열 전도율이라고 표현하죠. 자, 가연물과 소화약제는 정반대입니다. 가연물이라고 하는 것은 자기가 불이 붙으려면, 붙으면 십이라는 에너지를 흡수해서 불이 붙으면 백이라는 에너지를 준다 그랬죠. 그러니까 자기가 열을 흡수해서 주면 돼, 안 돼? 안 되지. 조금 먹고 많이 토해내기 때문에 연쇄 반응을 일으킨다 그랬죠. 그렇지만 소화약제는 어떻게 됩니까? 온도차가 커야 열이 빨리 전달이 되죠. 그럼 자기가 흡수한 다음에 온도차, 자기가 온도가 올라가면 온도차가 작아지니까 이동하는 열량이 작아진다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자기는 빨리 받은 즉시 다른 옆에 있는 물한테 줘버리면 되는 거죠. 그럼 붙어있는 화염과 붙어있는 자기 자신은 어떻습니까?
여전히 온도차가 크니까 열이 빨리빨리 흡수가 되겠죠. 즉 다시 말해서 빨리빨리 옆에 있는 다른 분자에게 열을 줘야 된다. 그래서 열 전도 계수가 크다 작다? 당연히 그렇지, 커야 된다. 이렇게 들어갑니다. 그래서요, 조심하세요. 소화약제와 가연물은요 정반대가 됩니다. 가연물은 비교해 줘야 되겠죠. 열 전도 계수가 크다 작다? 열 전도 계수가 어떻다? 그렇죠. 주지 않아야 되죠. 자기가 빨리 인화점, 발화점까지 도달해 화재요. 화염이 딱 생기게 되면, 반응이 일어나게 되면 엄청난 에너지를 방출해 주기 때문에 가연물은 열 전도 계수가 크다 작다? 작다 이렇게 들어가 줘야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또 하나 필요한 부분을 이렇게 보게 되면요. 자, 물이 무엇으로 변할 때요? 수증기로 변할 때는 어떤 원리인가를 한번 보자. 첫 번째는 뭡니까? 기화열을 이용한다 라고 이렇게 표현한다 그러면요, 에너지를 흡수해 들어가는 거지. 그러기 때문에 이거는 무슨 소화라고 한다? 냉각 소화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요, 물이 수증기로 변하게 되면 부피가 몇 배 정도 팽창을 하느냐? 자, 약 천칠백, 약 천칠백육십 배, 뭐 천칠백오십 배, 뭐 아무거나 괜찮습니다. 자, 약 천칠백오십 배 정도의 부피가 팽창을 한다. 그래서 여러분요, 부피가 팽창하기 때문에 무슨 소화를 하게 된다? 질식 소화를 하게 된다. 이렇게 잡아주세요. 그래서 물이 수증기로 변할 때는요, 부피가 팽창해서 질식 소화를 하게 되겠고요. 기화열을 이용한 무슨 소화? 냉각 소화가 이렇게 된다. 그러니까 자, 요거 무조건 머릿속에 기억해 둡니다. 물이 수증기로 변할 때 기화열만 생각하면 안 되겠죠? 뭐도 변해? 부피도 팽창을 해서 주변에 있는 공기를 다 밀어냅니다. 이해됐죠? 그러므로 질식소화도 같이 하게 된다. 자, 물소화약제 성능을 증가시키기 위해서 이제 뭔가를 첨가하게 됩니다. 우선은요, 계면 활성제를 이렇게 첨가하게 된다. 무엇을 첨가한다고? 계면 활성제다. 요거는요, 침투력을 이렇게 증가를 시키게 됩니다. 우리가 합성 계면 활성제라는 용어를 어디서 써봤죠? 즉 비누지, 비누. 세탁할 때 뭘 집어넣나요? 자, 뭔가 세제를 풀지. 그게 합성 계면 활성제다. 합성 계면 활성제 역할은요, 물과 기름이 잘 섞이게 해줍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소화약제가 물이든 뭐든 잘 섞여서 침투력을 증가시키는 역할을 하게 된다. 자, 여섯 번째요. 인산염과 무엇을 첨가해라? 탄산염을 첨가를 해라. 그러면 방염 효과가 있다. 물에 인산염과 탄산염을 첨가하면 방염 효과가 있다. 그리고 우리는 또 이제 중요한 거 하나를 외워줘야 되겠죠. 자, 물에 동결 방지제입니다. 우리 겨울에 영도씨가 되면 얼어버리겠죠. 그 추운 겨울에 화재가 발생했을 때 물을 뿌렸을 때 얼어버리면 안 되겠지. 그래서 동결 방지. 만약에 얼어버리게 되면 노즐에서 방사되기 전에 입구가 막힐 겁니다. 그래서 동결 방지를 무엇을 쓰느냐? 염화 나트륨이다. 자, 이거 두 개는 무조건 알고 있어야 됩니다. 염화 나트륨과 염화 칼슘이다. 자, 이 년 전에요. 이 년 전인가 몇 년 전, 삼 년 전에 이 갑자기 이제 어, 이른 추위가 몰려와서요. 뭐가 떨어진 거야? 동결 방지제가 떨어진 거지. 그래서 중국으로부터 열심히 사서 들여왔습니다. 싼 값에. 그런데 동결 방제 역할 하더라 못하더라? 못하더라. 그래서 그때부터 싼 게 비지떡 이렇게 된 거지. 자, 이제 중국산 절대 안 들여오죠. 염화나트륨, 염화칼슘. 그 대신 여러분들은 가능하다 그러면 어디까지요? 에틸렌 글리콜과 에틸렌 글리콜과 프로필렌 글리콜까지 이렇게 기억해주면 좋은데, 자, 조금 더 단위가, 단위, 단어가 좀 어렵다라고 느낄 때는 어디까지요? 염화 나트륨과 염화 칼슘은 꼭 기억해줘야 됩니다. 무엇을요? 염화 나트륨과 염화 칼슘은 동결 방제를 꼭 기억해 줘야 됩니다. 이렇게. 자, 결국 뭐냐면 가장 많이 사용했던 단어들을 보면요. 동결 방지제, 염화 나트륨, 염화 칼슘, 에틸렌 글리콜, 프로필렌 글리콜, 동결 방제로 맞지 않는 것을 골라. 이게 응고점을 몇 도씨까지 내려주는 겁니까? 빙점이라고 표현해도 괜찮고요. 어느 점이라고 해도 괜찮아. 영하 사 도씨 이하까지 이렇게 낮춰준다. 이렇게. 자.